변호사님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수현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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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세상에 우리 멍청도 소리 듣고 맨날 느려 터졌다 소리 듣는데 이렇게 많은 대전 시민들께서 이 시국에 흥분하시고 열광하시고 이렇게 또 분노하셔서 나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죄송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 싶어요. 저는 어찌됐든 정치인의 한 사람으로서 국민의힘 소속입니다. 우리 국민의힘이 우리 대통령 지키지도 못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정말 외롭게 진실을 위해 싸우고 계시는 우리 국민만 바라보고 계시는 대통령님 깜빵 가시는 동안 아무것도 못하고 방해만 했습니다. 네, 제가 힘이 없어서 더 열심히 못해서 너무너무 죄송합니다.
힘내라! 힘내라! 후! 힘내라!
자, 좋은 소식 하나 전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지금 서울의 서부지방법원 앞에 공덕역에서 애오개 사거리까지 서울 시민들, 전국에서 온 애국 시민들이 그리고 청년들이 꽉 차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렇게 마른 하늘이잖아요. 우리 오늘 따뜻하죠, 날씨?
네!
자, 그런데 우리 대통령님 취임식 때도 서울 하늘에 무지개가 떴었거든요. 근데 지금 서부지법 하늘에 무지개가 떴다고 합니다. 정말 여러분 믿을 사람 하나 없고 어떻게 저렇게 다 배신자밖에 없냐, 윤석열 도대체 뭐 한 거냐 싶을 정도로 너무 가슴 아프고 속상하고 힘든 시간이었는데요. 자, 지난 12.3 계엄 이후로 우리 청년들이 전부 깨어나고 있습니다. 네. 계엄령이 아니라 계몽령이라고들 하죠. 자, 우리 대전 시민들 정말 그 전국에서 콘서트 하잖아요. 그럼 연예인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도시래요. 왜냐면 호응도 없고 박수도 잘 안 치고 리액션도 안 하고. 네. 그런데 지금 우리 대전 시민들이 이 정도로 화가 날 정도면 대한민국 국민들 전부 화나 있는 거예요. 맞습니까?
맞습니다!
네, 여러분 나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대통령님 소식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그 관저에서 대통령님 체포되시는 날 함께했던 분과 어제 저녁 늦게까지 밥 먹고 뭐 이렇게 이야기했거든요. 자, 우리 여사님께서 건강이 너무 안 좋으시대요. 여사님은 몸이 안 그래도 갸냘프신데 피골이 상접해 계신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 대통령님께서는 어쨌든 각오하고 하신 일이고 굉장히 강건하고 의연하게 버티시고 뭐 그 안에서도 끝까지 싸우겠다고 말씀하신 그대로 의지를 보여주셨다고 합니다. 자, 빨갱이들이, 종북 주사파들이 가장 원하는 그림이 뭔지 아십니까? 자, 우리 대통령님 안에 넣어놓고 이렇게 많은 애국 시민들이 매주 나오고 매일 나오고 이렇게 하다가 진이 빠지는 걸 기다릴 겁니다. 그쵸? 여러분들 지치실 겁니까?
아닙니다!
대통령님 끝까지 싸우시겠다는데 지금까지도 2년 반 외롭게 국정 운영하셨는데 여러분들 하루 이틀 지치고 지루하고 아 달라지는 거 없네 우리 그만해야지 이러실 겁니까?
아닙니다!
네, 저랑 약속하실 수 있으시죠?
네!
네, 저희 법조인들, 정치인들, 애국시민들, 자 우리 청년들, 우리 교인들 다 같이 마음 모아서 윤석열 한 명 구하는 게 아니라 지금 빨갱이들에게 먹히기 직전인 우리 대한민국 다 같이 지킵시다. 감사합니다.
빨갱이를 몰아내자!
빨갱이를 몰아내자!
감사합니다.
예히!